1939년 8월 6일 히로시마의 하늘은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모든 것을 삼킬 섬광이 도시를 덮쳤죠. 폭발 직후 생존자들은 눈이 멀 듯한 빛과 함께 도시가 순식간에 폐허로 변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땅에는 사람들의 그림자가 영원히 새겨졌고 공포에 질린 얼굴들만이 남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폭발의 충격이 조금씩 가라앉자 생존자들은 폐허 속에서 이상한 목소리와 움직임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사람의 형체를 닮은 그림자들이 스쳐 지나갔고 누군가의 속삭임이 귓가를 맴돌았죠. 생존자들은 서로를 의심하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곳은 더 이상 인간의 세계가 아닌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점령한 곳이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생존자들은 더욱 선명한 유령 같은 존재들을 목격했습니다. 반투명한 모습으로 나타난 이들은 원폭으로 희생된 사람들이었죠. 생존자들은 공포와 죄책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왜 자신들만 살아남았는지, 왜 이들을 도울 수 없었는지, 유령들은 아무 말 없이 그들을 바라보았고 그 시선은 영원히 마음속에 새겨졌습니다. 다음 날 생존자들은 더욱 기이한 현상을 경험했습니다. 과거의 히로시마와 현재의 폐허가 겹쳐 보이는 것이었죠. 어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다가 사라지고 멀쩡한 건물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환영을 보았습니다. 시간이 왜곡된 듯한 이 경험은 그들에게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무너뜨렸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지 그들은 알 수 없었습니다. 원폭 투하 이후 생존자들은 비로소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목격한 모든 기이한 현상들은 원폭의 잔재였죠. 그림자 속에 갇힌 영혼들, 왜곡된 시간, 모든 것은 그날의 참사가 남긴 흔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알았습니다. 이 그림자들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의 목숨은 영원히 그날의 기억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